물음표입니다. 여러분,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. 피가 되고 살이 된다. 해석하면 미지수가 피가 되고 살이 된다. 공식으로 정리하면 액트 equal 혈액 equal 피부. 정말 액트 equal 혈액 equal 피부일까요? 여기 X equal 혈액 equal 피부라는 식이 있어요. 혈액은 몸 내에서 흐르는 체액, 즉 액체이고 피부는 외피 체계에서 가장 큰 조직, 즉 고체예요. 그럼 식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액체는 고체일 수가 없죠. 고로
근데 얼음처럼 고체가 액체가 되거나 액체가 고체가 될 수도 있잖아요. 쿠쿠루 빙뽀로로로로로르.
뭐지? 맞네요. 아, 참말이야. 얼음이 액체에서 고체로 변하는 거지. 액체가 고체인 건 아니잖아. 아, 그래서 결국 피가 되고 살이 된다는 틀렸어요.